아마 이것도 곧 시장에 출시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막사냥꾼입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이 영상을 올릴 때 이 제품 세일즈와 관련된 영상만 좀 많이 올린 것 같아서 좀 더 우리 보청기 사용자나 보청기 예비 사용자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내용을 어, 준비해보자 하고 고민하다가 오늘은 음, 제가 기사를 보다 보니까 스티브 잡스의 딸이 아이폰 십사, 그러니까 아이폰 최신 신제품의 디자인을 조롱했다라는 어떤 헤드라인의 온라인 신문 기사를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들어가서 보다 보니까 음, 요즘에 스마트폰 시대가 도래하고 어, 뭐 최신 아이폰 뭐 일 세대부터 현재 십사까지 나올 때까지 매년 매년 어, 새로운 휴대폰의 기술력, 화질, 카메라 성능, 뭐 사양 등에 다들 좀 감탄하고 휴대폰이 새로 나오면 새로 사러 가고 뭐 예약, 사전 구매도 하고 뭐 갤럭시도 마찬가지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요즘에 아이폰 십삼에서 십사로 변화된 것도 크게 어, 무엇이 변화된 거지? 카메라 수가 늘어난 거, 뭐 크기가 더 커진 거, 뭐 이런 약간 이제 전문가나 이 아이폰 애호가들 사이에서 의문이 제기가 됐고, 두 번째, 제가 그럼 어, 갤럭시는 어떻지 하고 검색을 해보니까 갤럭시도 조금 마찬가지였어요. 폴드 쓰리랑 폴드 포도 이 하드웨어 자체에 뭔가 주목을 끌 만한, 뭔가 새로 사고 싶어지는 어떤 그런 니즈, 욕구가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문가들이 그래서 아, 기술의 한계에 도달한 것인가 뭐 이런 의문이나 헤드라인을 어, 요즘 많이 음, 이렇게 포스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 포스팅들을 쭉 보다가 문득 든 생각이, 어? 보청기는 어떻지? 보청기 시장은 그간 어떤 변화를 했었고 앞으로 보청기 시장은 어떤 기술의 변화를 가지고 올 것이냐, 이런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런 어떤 테크니컬한 부분, 시장의 변화에 대해 한번 오늘은 같이 우리 예측하고, 어, 근거 자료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동안 이천십 년도 이전에는 거의 보청기가 거의 다 이렇게 귓속형으로 제작이 됐거든요. 귓속형. 귓본을 뜨고 귀에 맞게 제작을 하고 귀에 쏙 집어넣고. 근데 이천십 년도로 막 지나고 이천십일, 십이, 십삼, 십오 년도에 이르기까지 가장 그 보청기 시장을 많이 주도했던 보청기는 귀에 거는 보청기입니다. 귓속형 보청기보다 성능이 더 좋다, 다양한 기능을 넣을 수 있다 라는 이런 장점들을 통해서, 어, 정말 그야말로 귀걸이형 보청기 시대의 개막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에 거는 보청기들은요, 귓속형 보청기에 대비할 수 있는 어떤 큰 장점이 어, 많은 부품을 넣을 수 있고 많은 다양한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보청기에. 그리고 귀에 거는 보청기와 함께 가장 먼저, 어, 시장에 나타난 보청기는 충전식 보청기입니다. 충전식 보청기. 더불어서 우리가, 어, 이 충전식 보청기가 이천십오 년, 칠 년, 팔 년쯤에 가장 핫했어요. 어, 거의 다 귀에 거는 보청기는 요즘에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다 충전식을 선택하는 모양새를 띄웠고, 이때에 우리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 초에 코로나가 유행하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났고, 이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비교적 스마트폰에 그렇게 의존도가 높지 않던 육십오 세 이상, 어, 고령층도 스마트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적극적으로. 블루투스 보청기 그리고 스마트폰과 연결되는 보청기 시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 중반대까지는 충전식 보청기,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약간 스마트폰과 연결되는 블루투스가, 어, 능동적으로 활용되고 보청기를 이어폰처럼 사용할 수 있고 보청기를 전화통화도 할 수 있는 이런 블루투스 보청기의 시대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근데 이때 좀 아쉬운 것들이 뭐냐면요, 이 십 년간 청취, 음질, 소음 제거 이런 기능은 사실 그렇게 많이 업데이트 되지 않았어요. 청취 기술에 대한 개발보다는 사용 편의, 스마트폰 연결 호환성, 충전에 대한 어떤 그런 기능들만 계속 많이 발전해 온, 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나온 보청기는요, 외부에서 활동 가능한 보청기들. 외부. 어? 원래는 외부에서 활동 사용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어, 제가 말하는 외부는 뭐 조깅, 등산, 뭐 비 오는 날, 그리고 차 안에서, 어, 이런 다양한 환경 속에서도 보청기 사용자가 청취에 거침없이 환경에 제약받지 않도록, 어, 더 다른 레벨의, 어, 다른 수준의 하드웨어를 가진 보청기도 출시가 됐고요. 그에 따라서 어플도 더 개발이 됐습니다. 그동안에 스마트폰과 연결하는 걸로 끝났다면은 이제 스마트폰과 보청기를 연결해서 나의 발걸음수를 계산하고 나의 심박수를 계산하고 나의 건강 상태를 뭐 이제 day by day로, 어, 매일매일 기록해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음, 보청기 플러스 헬스가 접목된 보청기들도 이제 금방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자, 하지만 제조사들은 세일즈, 당연히 세일즈에 도움되는 어떤 키워드들, 세일즈에 도움되는 제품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지만, 어, 제조사들이 목표하는 방향과 다르게 소비자분들은, 어, 그냥 보청기가 아직은 조금 더 많은 부-, 많은 분들이 더 작게, 더 저렴하게 제작이 안 될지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어, 제조사들이 이거를 완전히 빗나가지는 않았어요. 완전히. 그치만 약간 비슷하게 지금 노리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요, 다음 제조사들의 보청기 제조 컨셉은 제가 유추하건대 어, 충전이 가능한 귓속형 보청기가 앞으로 시장에 많이 보일 겁니다. 그동안에는 기술력이나 여러가지 제조 한계들 때문에 귀에 거는 보청기만 충전이 됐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하지만 앞으로는 귀 속에 넣는 보청기도 충전이 가능하다. 어. 자, 그리고 이제 독일의 시그니아라는 보청기 업체, 이제 과거에 지멘스 보청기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독일 보청기. 이 업체에서 해외에서는 이미 이미 어, 충전이 가능한 귓속형 보청기를 출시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폰 회사에서 보청기 기능을 더한 제품도 나오고 있고요. 반대도 있어요. 보청기 회사에서 이어폰 기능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이어폰 회사에서 보청기 기능을 따라하는 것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고 기술 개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일인데, 이미 기술 개발이 많이 되어 있고 비용 투자를 많이 하는 보청기 회사에서 흔하게 쓰고 있는 이어폰 기술을 넣는 거는 알고 보니까 정말 정말 쉬운 일이었고 비용도 비싼 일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보청기 회사들이 아, 우리는 보청기만 사면은 이어폰 기능은 덤이야. 어, 이어폰 기능에 굳이 보청기 기능을 추가해서 비싸게 사지 말고 온전한 보청기를 사고 거기에다가 이어폰 기능을 더해서 써. 뭐 이런 어떤 추세로 실제로 제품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아마 이것도 곧 시장에 출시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자, 근데 하나 아쉽게도 블루투스 연결이 되고 뭐 충전이 되고 이런, 이런 기능이 있는 귓속형 보청기는 아직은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조금 크게 제작이 돼서 겉에 좀 보이는, 어, 우리가 일반 이어폰을 낀 것 같은 정도의 보청기 크기로만 이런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제가 예견하건대, 앞으로 제가 아까 초반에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삼십 년도에는 어떤 보청기가 나올지 한번 같이 의논해 보자고 했, 했죠. 어, 근데 제 생각에는 앞으로는요, 십 년 안에는 초소형 보청기도 아마 충전도 되고 블루투스 연결도 되면서 귀에 거는 보청기를 할 수 있는 일들을 다 해결해낼 수 있다면 굳이 굳이 우리는 귀에 거는 보청기를 살 확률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라고 저는 이렇게 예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음성 증폭기가 좋은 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거는 진짜 보청기에 준한다 라고 하면은 보청기 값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은 좋은데 보청기만큼 비싸니까 굳이 어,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가 좋아서 음성 증폭기를 선택하는 일이 줄어들지 않을까, 뭐 이런 좀 염려가 되고요. 어, 이런 거를 또 눈치를 채고 보청기 시장에서도 아까 제가 앞전에 말했던 고사양 보청기를 출시하지만 이에 따라서 남는 보청기들도 있을 거고 남는 시장도 있어요. 누구나 다 최신 사양의 최고 사양의 보청기를 구매할 수는 없을 겁니다. 이 남는 시장을 위해서 어, 가성비가 좋은 저가 보청기도 출시했습니다. 저가 보청기, 뭐 장애 지원 전용 모델이라든가 보급형 모델이라든가, 어, 저희 구구 유럽 보청기에서도 진짜 최저로 판매할 수 있는 한 대당 오십구만 원짜리 보청기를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어떤 프로모션이나 수량 한정 기회를 잘 노린다고 하면 굳이 막 보청기 가격에 준하는 음성 증폭기보다는 보청기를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어, 단 분명히 난청이 있다면 이런 어떤 컨디션이나 조건들이 있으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자, 결론은 어, 많은 분들이, 어, 지금도 상담받고 있는 많은 분들, 제가 십 년 전에도 만났던 분들, 오 년 전에도 만났던 분들, 그리고 앞으로 만날 분들도 이런 말을 쉽게 하세요. 어, 요즘 보청기 찾는 분들이 많겠어요. 노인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뭐 오늘도 뉴스에 보니까 지금 삼 년 이후에는 초고령화 사회에 들어설 거라고 거의 확정짓는 데이터가 나왔다고 합니다. 뭐 육십오 세 인구가 구백만 명이 이제 확정 추산됐다, 뭐 이런 내용들. 그러면서 어, 수요가 증가하고 필요한 사람이 늘어나는 보청기 가격이 내려가지 않을까요? 라고 말을 많이 하셨는데, 이 고사양 보청기들을 바로 싸지는 게 아니고 얘네들은 하이엔드 레벨로 항상 남아있고, 그 외에 이 라인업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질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한번 제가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어, 따라서 보청기를 지금 구매해서 끼고 있, 있는 분들은 재구매할 때 이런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보면 좋겠고, 새로 구입하시는 분들도 그냥 막연하게 사용하지 마시고 한번 보청기 가게에 가서 한 번씩 이렇게 여쭤보시고, 어, 비교해 보시고 제 영상의 내용도 같이 이제 참고해서 아주 좋은 보청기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보청기 에디터 고막사냥꾼이었습니다.